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아, 뭐야,
여기 올라가 봐요.
누가 저 때렸죠? 세상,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올라가 봐요.
명장의, 자, 죽잖아요. <laughs>
올라가 보시라고요.
레벨 이십오예요. 안돼 안돼, 이거 찍어야 돼서. 자, 명장의 마인크래프트, 아이고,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 모드. 이번 컨텐츠는요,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 모드에서 해볼 마법부여대를 기반으로 마법부여대와 이 책장 버프를 받아서 진행하는 바로 인챈트 컨텐츠입니다. 인챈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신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신발. 신발 올리고, 어, 이 등급이 있죠? 네. 보호 일 단계, 보호 이 단계, 물깎기 삼 단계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청금석 세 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청금석이 있으니까 뭐요? 아이, 차 빼! 아이, 참. 네, 올라가서, 네. 자, 신발을 올리고요. 어디 갔어, 신발? 내 신발 어디 갔지? 뭐야? 아니,
뭐 하세요?
내 신발 어디 갔어?
뭐예요?
뭐 하세요? <laughs> 신발 어디 갔는지 보신 분? 나 어디다 묻었어요, 저를?
그 땅에 캐면 있어요?
어디 갔지? 아니, 뭐야? 아, 내 신발. 아, 나. 하... 다시 올라가 볼게요. 명장 발굴 방송이냐고요? 아닙니다. <laughs> 아니, 나를 왜 묻었어요? 안님! 어디 간 거야? 내가 언제? 자, 아, 그럼 뭐 방해 받았지만 어쩔 수 없이, 네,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 신발, 제 다이아몬드 신발 얻으신 분, 아, 이거 뭐야? 어, 채불띠님. 아, 채, 채불띠님 봤어요 방금.
네? 뭐가요?
네, 제 신발. 음, 주시죠? 채불띠님?
아, 이거 때깔 좋네. 아,
아이, 아, 이런 날강도 어딨어? 아이, 참.
아 이거 이 날강도라뇨. 제가 본 건데.
아, 예, 예. 자, 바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지, 다이아몬드 바지. 청금석 세 개.
필요하다고 하네요. 레벨 이십이면 된다고 하네. 그러면 청금석을 하나, 둘, 셋. 오, 클릭하면은 우와, 다이아몬드 각반이 나왔습니다. 삼 등급짜리. 오호라, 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오, 때깔 좋아요. 야, 자, 이번에는 한번 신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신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도 청금석 하나, 둘, 셋. 세 개 바르면은 삼 등급의 내구성이 삼 단계인 게 나오네요. 오, 다이아몬드 풀템 만들어보기 컨텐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갑옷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갑옷도 하나, 둘, 셋. 어? 뭐야? 레벨 이십이 렙. 어? 나 왜 레벨 십구야? 왜 십구지? 나 죽었나요, 한번?
레벨 쓰셨, 쓰신 거 아니에요, 레벨?
아, 레벨을 써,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챈트 하면 써져요? 아, 사냥해야겠다. 어, 죽이지 마. 아, 어, 예. 아, 이거
이거?
<laughs> 아닙니다. 네.
이것들이?
오케이, 레벨 이십. 이것들이 사람 팀 킬해도 되나요? 자, 안님 잠깐만, 안님 잠깐만요. 잠시만. 레벨 있는 사람만. 아, 그래요? 저 방금 죽음. 아, 까비. 아, 레벨업이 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네요. 네, 지금 보니까 인챈트 하면은 레벨 일씩 까지는 것 같아요. 한 번 인챈트 할 때마다. 그런 것 같네. 누가 여기다가 이거 파놨냐, 이거. <laughs> 지옥에 가서 레벨업 좀 해볼까? 아, 지옥에서 레벨업 좀 해볼게요. 청금석의 개수만큼 까인다고요? 아, 사람 하나 바보 만들기 쉬워. 레벨업을 하려고 왔는데 어디 보자. 해골들이 어딨죠? 자, 지옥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템 준비하세요. 다들 뭐 드래곤 잡으러 가는 거니까 다들 뭐 채불띠님이랑 뭐 핑님이랑 아, 저 뭐야, 단양님이랑 안님이랑. 네네네, 들어오세요.
드래곤 지금, 지금 잡으러 간다고요?
아니요, 지금은 아니더라도, 아, 지금 엔더맨 엔더맨 잡을 거니까 준비를 하세요. 좋은 템 껴야 되니까요. 레벨업 하려고 사냥하려고 왔는데 지금 안 보이네. 음,
다곡 있으신 분.
어떤 거요?
다이아 곡괭이.
아, 다곡. 아, 다곡. 차곡차곡. 다곡 다곡.
아, 다곡이어야 되는데.
음, 몹이 안 보이네, 몹이. 네, 곡괭이도 다이아로 만들 수 있어요. 이 마인크래프트 게임이 그렇습니다. 어, 저기, 아, 저기 드디어 몬스터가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저를 향해서 달려오네요. 아유. 얘 또 머리 때리면은 치명타인가요, 혹시? 어, 나이스. 아야, 이거 이렇게 조금 줘가지고 어떻게 하냐. 괜찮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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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 뭔데요, 뭔데요?
아, 아닙니다.
아, 뭐예요, 뭐예요? 저도 말해주세요. 뭔데요? 예?
근데 그럼 이거 다시 캐와야 되는데?
자, 일단 인챈트 해봤는데, 어, 인챈트 풀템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레벨이 또 이게 필요하네요. 어?
어, 뭐야. 아,
하나, 둘, 셋. 아, 이십사가 돼야 된대. 아, 그럼 머리, 머리 해볼까? 머리? 머리는 어떻게 될라나? 머리 넣고, 하나, 둘, 셋. 아, 이십사가 돼야 된대.
혹시 명장님 저기 어디 계세요?
저, 저, 옥상이에요, 옥상.
위에 계신 거예요?
예, 옥상, 예. 왜요?
아, 아닙니다.
왜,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네.
뭔데, 뭔데, 왜?
음.
아, 말해요. 괜찮아, 괜찮아요.
네.
오케이, 나이스 컷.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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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어요, 저 있었어요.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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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말을 해줘요, 제발. 뭔데요?
아, 경치 좋다.
아, 뭔데요? <laughs> 채불띠님. 채불띠님?
아니, 저희 파망님이
예.
포탈 부셔달라 하셔서.
포망남님이. 아, 포탈 부셔달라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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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파망님이, 아, 파망이래, 파망님이.
포망남, <laughs> 포망남님, 아이, 참. 레벨업 좀 해야 되는데. 저 단장님 한 번만 죽여봐도 될까요?
<gasps>
<laughs> 아, 안 된다고. 아, 예, 예.
저 죽으세요.
<laughs> 아, 아유, 아유, 어떻게 죽입니까? 예, 아유. 아! 죽이는 거 왜 허락을. 음, 몬스터를 잡아서, 아이고. 나이스 컷. 아니, 왜 절 때리세요? 아! 뭐야? 아!
아까 저 가죽으로 만드시지 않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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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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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어. 아, 레벨업 너무 빡세, 이러면. 명장 들어갔을 때 부셔야죠.
음... 아, 이거 전체적인 템을 해보고 싶었는데 레벨이 또 지금 또 필요한 것 같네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챈트 하기. 이렇게 인챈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법 부여대를 만들어 놓고 이 책상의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책상을 통해서 마법 부여대 올려놓고 청금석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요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면은 과연 어, 인챈트가 된 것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을까? 안 되네요. 예, 인챈트 한번 된 건 안 되네. 아하, 이런 거구나. 방패도 인챈트 할 수 있을까요, 과연? 해보도록 할게요. 안 되네요. 네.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 어우, 씨, 깜짝이야. <laughs> 아, 깜빡이 켜고 들어오세요. 아, 깜짝이야.